샬롬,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죄는 우리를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들었지만 위대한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삶 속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십팔 장 말씀입니다.
제십팔 장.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조상의 가문은 성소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요, 너와 네 아들들은 너희의 제사장 직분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니라. 너는 네 형제 레위 지파 곧 네 조상의 지파를 데려다가 너와 함께 있게 하여 너와 네 아들들이 증거의 장막 앞에 있을 때 그들이 너를 돕게 하라. 레위인은 네 직무와 장막의 모든 직무를 지키려니와 성소의 기구와 제단에는 가까이 하지 못하리니 두렵건대 그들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레위인은 너와 합동하여 장막의 모든 일과 회막의 직무를 다할 것이요, 다른 사람은 너희에게 가까이 하지 못할 것이니라. 이와 같이 너희는 성소의 직무와 제단의 직무를 다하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미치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너희의 형제 레위인을 택하여 내게 돌리고 너희에게 선물로 주어 회막의 일을 하게 하였나니, 너와 네 아들들은 제단과 휘장 안의 모든 일에 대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지켜 섬기라. 내가 제사장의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은즉 거기 가까이 하는 외인은 죽임을 당할지니라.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네 거제물 곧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한 모든 헌물을 네가 주관하게 하고 네가 기름 부음을 받았으므로 말미암아 그것을 너와 네 아들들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주노라. 지성물 중에 불사르지 아니한 것은 네 것이라. 그들이 내게 드리는 모든 헌물의 모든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물은 다 지극히 거룩한즉 너와 네 아들들에게 돌리리니 지극히 거룩하게 여김으로 먹으라. 이는 내게 성물인즉 남자들이 다 먹을지니라.
네게 돌릴 것은 이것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거제물과 모든 요제물이라. 내가 그것을 너와 네 자녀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주었은즉 네 집에 정결한 자마다 먹을 것이니라. 그들이 여호와께 드리는 첫 소산 곧 제일 좋은 기름과 제일 좋은 포도주와 곡식을 네게 주었은즉 그들이 여호와께 드리는 그 땅에 처음 익은 모든 열매는 네 것이니 네 집에서 정결한 자마다 먹을 것이라. 이스라엘 중에서 특별히 드린 모든 것은 네 것이 되리라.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생물의 처음 나는 것은 사람이나 짐승이나 다 네 것이로되 처음 태어난 사람은 반드시 대속할 것이요 처음 태어난 부정한 짐승도 대속할 것이며 그 사람을 대속할 때에는 난 지 한 달 이후에 네가 정한 대로 성소의 세겔을 따라 은 다섯 세겔로 대속하라. 한 세겔은 이십 게라이니라. 오직 처음 태어난 소나 처음 태어난 양이나 처음 태어난 염소는 대속하지 말지니 그것들은 거룩한즉 그 피는 제단에 뿌리고 그 기름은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릴 것이며 그 고기는 네게 돌릴지니 훈돈 가슴과 오른쪽 넓적다리 같이 네게 돌릴 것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모든 성물은 내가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너와 네 자녀에게 주노니 이는 여호와 앞에 너와 네 후손에게 영원한 소금 언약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네 분깃이요 네 기업이니라. 내가 이스라엘의 십일조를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 이후로는 이스라엘 자손이 회막에 가까이 하지 말 것이라. 죄값으로 죽을까 하노라. 그러나 레위인은 회막에서 봉사하며 자기들의 죄를 담당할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는 기업이 없을 것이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십일조를 레위인에게 기업으로 주었으므로 내가 그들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기업이 없을 것이라 하였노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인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받아 너희에게 기업으로 준 십일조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때에 그 십일조의 십일조를 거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라. 내가 너희의 거제물을 타작마당에서 드리는 곡물과 포도주 틀에서 드리는 즙같이 여기리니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는 모든 것의 십일조 중에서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고 여호와께 드린 그 거제물은 제사장 아론에게로 돌리되 너희가 받은 모든 헌물 중에서 너희는 그 아름다운 것 곧 거룩하게 한 부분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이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그 중에서 아름다운 것을 가져다가 드리고 남은 것은 너희 레위인에게는 타작마당의 소출과 포도주 틀의 소출같이 되리니 너희와 너희의 권속이 어디서든지 이것을 먹을 수 있음은 이는 회막에서 일한 너희의 보수임이니라. 너희가 그중 아름다운 것을 받들어 드린즉 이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성물을 더럽히지 말라. 그리하여야 죽지 아니하리라.
광야를 떠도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갈등과 다툼이 일어났습니다. 레위인이었던 고라와 르우벤 자손의 수장이었던 엘리압의 아들, 그리고 이스라엘의 지도자 이백오십 명이 모세와 아론의 권위를 거스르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둔 상태에서 들어가지 못하고 다시 광야로 돌아가야 하는 그 상황 속에 지도자인 모세와 아론에 대한 불만의 표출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반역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에 대한 명백한 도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 고라의 무리를 인정하지 않으셨고 그들의 죄를 심판하셨습니다. 고라와 그 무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이후 백성들도 모세와 아론에 대적하여 일어났습니다. 고라와 그 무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것을 인정하지 않고 모세와 아론 때문에 죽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들의 모습은 고라와 그 무리처럼 모세와 아론을 세우신 하나님께 대한 도전이었습니다. 그들의 그런 잘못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두 가지 사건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아론을 통한 속죄의 행위와 아론의 쌍난 지팡이를 통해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세우셨음을 가시적으로 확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론의 쌍난 지팡이를 통해 모세와 아론을 높이신 것은 반대로 모세와 아론의 지도력에 불만을 표했던 사람들의 잘못이 드러난 사건입니다. 그것을 보고 사람들은 자신의 죄악을 깨닫게 되었고 죄로 인해 죽을 것을 두려워하였습니다. 그 맥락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제사장의 의무에 대해서 오늘 본문 십팔 장에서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로 인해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서 죽을 수밖에 없다는 두려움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그 사이에 중보자인 제사장을 세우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아론과 그의 자손만이 이 제사장의 특별한 직무를 감당할 수 있습니다.
제사장만이 성소에 들어갈 수 있고 하나님을 향한 잘못된 잘못으로 인한 부정을 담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레위인은 제사장의 직무를 담당할 수 없었고 오직 제사장을 도와 성소 외에서 행하는 장막의 직무를 돕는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죄에 대한 두려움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제사장의 직무가 필요함을 보여주셨고 그 직무는 사람의 마음과 생각이 아닌 하나님께서 세우신 자만이 가능함을 보여주셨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제사장의 직무를 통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다시는 이스라엘 가운데 미치지 않는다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성경은 죄에 대한 하나님의 엄중함을 말씀합니다. 고라와 그 무리들, 이후 백성들의 반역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엄중하게 심판하십니다. 그들의 반역 속에서 다른 백성들도 자신의 죄가 다르지 않음을 알았고 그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였습니다. 우리도 그들과 크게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오늘도 담대하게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진정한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입니다. 우리의 죄가 이스라엘보다 가벼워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진정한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을 누리며 오늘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엄청난 은혜의 삶인 것이지요. 이제 그 은혜를 아는 우리는 나의 좋은 것을 다른 사람들과 함께 나눌 줄 알아야 합니다. 민수기 십팔 장 팔 절 이후는 제사장의 몫과 레위인의 몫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레위인이 기업이 없는 대신 다른 지파의 십일조를 자신의 몫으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은 제사하고 남은 제물 외에 레위인의 십일조를 그 몫으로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사장들과 레위인에게 몫에 대한 기회를 주신 것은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은 공동체를 섬기는 중요한 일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성소와 제단의 직무를 통해 공동체의 죄를 담당하며 이스라엘을 섬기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의 섬김에 대해 이스라엘 공동체는 자신들의 기업을 통해 제사장들과 레위인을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제사장의 직무를 하나님께서 주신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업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통해 다른 이들을 섬기는 것이 바로 십일조의 정신입니다. 바울 사도는 갈라디아서 육 장 육 절에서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가르침을 받는 자는 가르치는 자와 조-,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 가르침을 받는 사람은 말씀을 가르치는 자에게 받았습니다. 말씀을 가르치는 자가 가진 좋은 것을 받았기 때문에 가르침을 받은 사람은 자기가 가진 좋은 것을 함께 나눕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는 것, 그 헌금을 통해 교역자나 공동체를 위해 사용하는 이유도 바로 이 정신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로 우리는 오늘을 기쁨과 감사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삶 속에서 우리의 주신 것을 온전히 기억한다면 우리는 그 은혜에 반응하여 섬기며 나누며 살아갈 것입니다. 내게 주신 모든 좋은 것을 다른 사람과 나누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복음의 기쁜 삶을 다른 사람과 공유하는 서울중앙교회 성도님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죄를 지었고 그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임재를 두려워하였지만 하나님께서 제사장을 세우셔서 그 진노를 어, 물러가게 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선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진정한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임을 기억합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들, 내가 누리는 모든 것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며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임을 기억합니다. 이제 그것을 그 은혜를 기억하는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내가 가진 것들로, 내가 누리는 것들로 나만을 기뻐하며 나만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 나누며 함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좋은 것으로 다른 사람과 함께 나누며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기쁨이 넘치며 우리의 삶이 더욱더 풍성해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하루의 삶이 풍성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